환영합니다. 수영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구매한 바지 중에 가장 만족하면서 입고 있는 청바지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 일단 브랜드는 솔티라는 브랜드예요. 예, 여기 브랜드가 좀 생소하죠? 그쵸? 여기 브랜드는 클래식한 의류들을 만들어내는 브랜드고 퀄리티가 좋다는 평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뭐 네이버나 이런 데 많이 나오지 않지만 공식 홈페이지 내에서 굉장히 다들 만족하면서 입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사보고 실제로 너무 만족하면서 입고 있는 거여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디테일부터 한번 같이 보시죠. 네, 지금 이 제품이 솔티의 테일러드 데님 진 블루 색상입니다. 예, 색상을 보시면 일단 진청에 가까운 중청 정도의 색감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스티치 부분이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흰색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레트로하고 클래식한 무드를 연출해주는 그런 스티치를 갖고 있고, 스티치 마감도 굉장히 좋아서 뭐 세탁하거나 뭐 하셨을 때 수축이나 뒤틀림 같은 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 밑단도 마감이 굉장히 잘 돼 있죠, 정교하게. 그리고 우리가 turn up을 많이 하죠. 롤업이라고도 하죠. 예, 그걸 했을 때 이렇게 포인트가 될 수 있게 빨간색으로 재봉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포인트가 될 수 있는 디테일인 것 같고, 또 다시 위로 올라가서 위에를 보면 일단 버튼 부분이 솔티 로고가 적혀 있어요. 예, 그래서 그냥 디테일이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지퍼로 안 돼 있고 버튼 플라이 형식으로 나왔어요. 이렇게 단추로 된 걸 버튼 플라이라 하는데 저는 지퍼보다 이게 조금 더 터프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이걸 여는 상황이 있다면 이렇게 딱 열 수 있겠죠. 예, 이래서 굉장히 좋은 것 같고, 또 이 바지의 또 특이한 점으로는 옆에 코인 포켓, 워치 포켓이라 하죠. 뭐 광부들이 예전에 회중시계를 넣고 다녔다고 하네요. 예, 너무 티엠아이긴 한데 <laughs> 아무튼 이 코인 포켓 부분이 초록색과 빨간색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닫혀있는 형식이에요. 그래서 위에 상의를 바지 안에 넣어 입었을 때 굉장히 포인트가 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디테일이 <laughs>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바지 밑에 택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디스퀘어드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은 아니고 이거는 실용성이 있는 느낌이에요. 이거를 위로 올려서 허리 버클을 채웠을 때 버클이 흘러내리지 않게 해주는 그런 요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후면부를 보시면 이제 포켓 크기는 딱 적당해요. 제 손 기준으로 새끼손가락 끝에서부터 손바닥까지, 어, 갤럭시 에스 텐 정도 되거든요. 딱 그 정도의 사이즈로 엉덩이가 크게 보이지도 작게 보이지도 않는 정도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레더 패치라든지 이런 건 따로 없어요. 그래서 더욱더 클래식한 느낌을 연출하는 것 같아요. 어, 이제 바지의 핏은 slim straight fit인데 제가 지금 한번 입어볼게요. 한번 같이 보시죠.
예, 이렇게 디테일하고 착용샷까지 봤는데 어, 제품 자체가 좀 클래식하게 나왔어요. 이 솔티 브랜드 자체가 클래식하기 때문에 어, 신발이나 상의는 좀 클래식한 느낌으로 갈 수 있는 제품으로 꾸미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